미림아! 더우니까 좀 이거 벗고.
뭐예요? 그거 왜, 아니, 립스틱 발랐어요?
괜찮아. 아, 너무 빨개?
왜 바른 거예요?
아, 핏기가 없어 보여서.
왜 밤마다 다 저를 부르세요?
우리들 모두 이쪽 일을 하는 사람들이잖아. 본래의 모습으로 미림이한테 나도 알고 있는 비밀 한 가지를 얘기해주고 싶어서.
또
그 전에 미림에게 하나 보여줄 게 있어.
비누네. 비누. 이빨 자국이 있는데?
내가 먹었어.
에?
이 우리 가족의 비밀을 알려주기 위해서 양치질을 3번 했는데 거품이 계속 나더라고. 오래된 일이야. 지금 들려주는 얘기를 알기 위해선 꼭 여기에 얽힌 얘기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재현을 위해 희생을 했지 내가. 아주 오래전 일인데 어느 날 파주에 우리 그 밭 있지? 거기에 가족들이 갔는데 이렇게 생긴 비누가 발견이 됐어. 다 놀랐지. 쥐가 있나 보다. 아니다.
옛날에는 쥐들이 비누 많이 먹었는데?
그치, 많이 갉아먹었는데 너무 크게 베어 먹어서 이건 쥐가 아니다. 이건 동물이 내려와서 갉아먹은 거다. 어머님께서 한마디 하셨어. 아빠가 먹은 거야.
엄마나, 이게 뭐야? 누가 먹었어?
누굴까?
내가 그랬다. 꼭 과자 같았어.
이 빵에 얽힌 얘기를 본격적으로 들려줄게. 2004년의 어느 날, 그땐 아마 아테네 올림픽이 있었을 때야.
코리아!
우린 결혼하고 2년 후 우리 가족은 모두 이 빵을 좋아해.
어떤 빵?
빛나는 제과점의 네모난 빵. 항상 이 빵이 집에 준비되어 있었는데 어느 날 베란다에 있는 장을 열어보니 유통기한이 너무나도 오래 지난 이 빵이 있더라고.
유통기한이 얼마나 지난?
3개월 정도 경과가 된 것 같았어.
너무 오래됐네.
그렇지. 버리려고 식탁 위에 뒀어. 잠시 후 바스락 바스락 깜짝 놀라서 뛰어나왔어. 아버님께서 이미 한 개를 드셨더라고.
어떡해.
아버님, 드시면 안 됩니다. 유통기한이 많이 지났어요. 잠시 후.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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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시안이죠? 빵에 방부제 넣습니까? 유통기한이 3개월이 넘었는데 먹어도 됩니까? 부드럽고 촉촉하니 맛만 좋은데. 못 먹는데
그래서 이게 우리 가족에게 얽힌 비밀이니 절대 외부에 얘기하지 말고.
네, 절대 절대 얘기하지 않을게요.
유통기한이 오래 지난 건 먹지 말도록 하자고.
같아요.
그리고 잘 숨겨놔야 해. 보이는 곳에 절대 두지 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큰 비밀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아주버님.
저녁 먹자.
가요, 우리.
그래.